골프 스윙에서 볼의 스피드를 더 붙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테크닉은 세 가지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죠. 첫 번째는 몸을 잘 꼬는 거고, 몸의 꼬임이 많이 갔다가 딱 풀어지는 순간에 헤드가 가속이 붙는 거고요. 그리고 끌고 내려와서 끝에서 풀어칠 수 있는 요 delay hit가 있어야 되고, 우리가 손목을 펴서 이렇게 때리는 것보다 끌고 내려와서 탕 때리면 스피드가 붙듯이 클럽 헤드 스피드도 그렇게 붙이는 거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테크닉이 체중 이동인데, 체중 이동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오늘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사실 그 골프 스윙에서 체중 이동을 많이 하는 테크닉도 있고 적게 하는 테크닉도 있어요. 그거는 일단 이해를 하고 어, 이 설명을 들으셔야 돼요. 그런 표현 제일 많이 하잖아요. 드럼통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드럼통 안이란 게 결국에 이제 드럼통 양쪽 보폭 끝 정도인데, 드럼통 안에서 체중 이동하는 만큼 움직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체중 이동이란 게 이렇게 몸이 그 이 드럼통이 여기가 끝에가 있으면은 이 바깥을 치고 나가면은 쓰러지잖아요. 그러니까 쓰러질 정도도 아니고 이쪽도 물론 마찬가지고 체중 이동을 이 안에서 돌아야지 이거를 막 치고 나갈 정도로 좌우로 심하게 스웨이 하라는 뜻은 아니거든요. 하지만은 어느 정도 적당하게 그 안에서 몸 안에서 적절하게 회전을 하면서 파워를 붙일 수도 있고 밀고 나가면서도 파워를 붙일 수가 있으니까 이 두 가지의 동작이 참 적절하게 잘 돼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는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보편적인 일반적인 골프 스윙에서 이제 하는 얘기고, 만약에 내가 조금 더 난 바디 스윙을 추구한다, 나는 내 몸통을 제자리 잡아놓고 몸통의 회전력을 이용해서 스윙을 한다 하는 경우는 우리가 이제 보통 one plane 스윙, two plane 스윙 이런 거 이제 귀가 따갑게 골프를 조금 공부하는 분이라 그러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내가 바디 스윙을 한다 그러면은 바디 스윙이 이제 one plane 스윙인데요. 바디 스윙은 내 몸통을 더 많이 사용을 하는 거니까 몸통이 위주가 되는 스윙이니까 중심축이 사실 많이 흔들리면 안 돼요. 그래서 바디 스윙 하는 분들은 조금 더 제자리에서 약간의 리버스 피벗이, 역피벗이 느껴질 정도로 제자리에서 회전하고 제자리에서 치는 게 그게 맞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사실 너무 과장할 필요는 없지만은 그런 아이디어에서 스윙을 하셔야 되는 거고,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거는 보편적인 일반적인 교과서적인 스윙을 할 때 그 체중 이동이에요. 체중 이동을 내가 어느 범위 내에서 움직여야 되느냐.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그 본인의 스윙을 어, 찍어 놓고 연습장에 와도 저런 내 스윙이 분석할 수가 있잖아요. 내 스윙 분석할 수 있으면은 제일 먼저 이렇게 해보세요.
드라이버가 이제 제일 많이 움직이는 거니까 드라이버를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어드레스를 딱 쓰시고 이쪽 발끝에다가 수직의 라인을 거놓고, 그리고 이 반대쪽 발끝에다가 수직 라인을 두 선을 거놓고, 그 안에서 내가 스윙을 할 때 이 그 바깥으로 벗어나는지 그거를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스윙을 했을 때 이 수직 라인을 바깥 무릎이 보통 이제 하체 스웨이가 되는 분들은 백스윙 할 때 무릎이 수직 바깥으로 벗어나요. 그러면 아, 내가 어, 무릎이 스웨이가 되는구나, 하체가 스웨이가 되는구나, 그거 생각하시면 되고, 또 다운스윙 때 내가 과도하게 체중을 끌고 나가는 사람이 이쪽 라인 바깥으로 벗어나요. 그러면 이제 너무 많이 벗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그런 분들은 조금 더 회전하는 느낌으로 어, 스윙을 하셔야 되는데, 정확하게 그 설명을 드리면은 백스윙 할 때 몸이 오른쪽 왼쪽으로 조금씩 움직이는 거는 맞긴 맞아요. 그런데 요 안에서 움직이더라도 너무 몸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움직이면서 치다 보면은 중심축이 아무래도 조금은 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스피드를 붙이기 위해서는 최대한 중심축은 제자리에 있어야 돼요. 공을 실에다 달아놓고 옛날 쥐불놀이 할 때 깡통 돌리듯이 요 중심축이 최대한 가운데에 가만히 흔들리지 않을 때 이제 이 끝에 스피드가 많이 붙듯이, 클럽 헤드 스피드를 많이 붙이기 위해서는 중심축이 최대한 제자리에 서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회전하는 파워도 물론 중요하고 좌우로 밀어가는 그 파워도 중요한데, 그 두 가지가 적절하게 잘 돼야지만 아주 깔끔한 체중 이동이 되는데요. 조금 디테일한 거를 원하는 분들을 위해서 골프 스윙할 때 체중 이동이 정확하게 발 어디로 움직이는지 그거부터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 처음에 어드레스를 섰을 때 약간 상체를 기울이고 발바닥 위에 전체적으로 체중을 많이 느껴야 되는데, 이렇게 섰을 때 보통 발바닥 중앙보다는 약간은 앞쪽에 체중이 느껴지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 너무 뒤꿈치 쪽에 엉덩이를 더 낮추거나 이러면 뒤꿈치 쪽에 체중이 갈 수가 있는데, 그 자세보다는 약간 발바닥 중앙이 사실 제일 좋긴 좋아요. 발바닥 정, 어, 골고루 체중이 있다는 느낌이 좋은데, 중앙보다는 약간 앞쪽에 체중이 위치하는 게 좋아요. 여기서 처음에 진행할 때는 약간 오른발 앞꿈치 안쪽에, 그러니까 발바닥 중앙으로 놓고 보면 약간 앞꿈치 쪽으로 체중이 약간 무겁게 느껴지는 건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상체가 앞으로 꺾여져 있고 헤드가 궤도선상으로 똑바로 이동을 하면은 약간 앞쪽에 체중이 있어야죠. 그러니까 스윙을 하면서 백스윙을 스타트하는 동시에 오른발 뒤꿈치로 체중이 갔다. 그러면 뭔가 몸이 잘못 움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앞꿈치에 계속 유지를 한 상태에서 백스윙 takeaway가 돼야지 스윙 플레인도 맞고 상체도 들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무릎이 펴지면서 오른발 뒤꿈치에 어 체중이 가네. 그러면 내가 스타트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발바닥 앞꿈치 쪽에 체중이 계속 유지된 상태에서 top까지 진행을 해서 top에서 이제 다운스윙 전환이 될 때 제일 처음에 있는 동작이 뭐죠? 올라간 스윙 궤도보다는 약간 안쪽으로 트랜지션 때 top에서 전환이 될 때 상체를 잡아놓고 조금 안쪽으로 팔이 떨어지게 되잖아요. 이럴 때 이제 오른발 뒤꿈치에 체중이 느껴져야죠. 그러니까 여기서 앞꿈치에 체중이 간 상태에서 앞꿈치로 내려오게 되면 그런 분들이 대부분 다 over the top으로 슬라이스를 어, 가파르게 찍어치는 분들이고, 전환이 제대로 됐다 그러면 쭉 올라가서 오른발 앞꿈치에서 다운스윙 전환될 때 오른발 뒤꿈치. 여기서부터 이제 다운스윙이 어, 쭉 임팩트 때까지 진행될 때는 어떻게 해서든지 오른발 뒤꿈치에서 왼발 앞꿈치 쪽으로 체중이 가야 됩니다. 약간 대각선 쪽으로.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오른발 뒤꿈치에서 왼발 앞꿈치 쪽으로 가면서 어, 다운스윙이 진행이 되고, 하지만 임팩이 되고 팔로스루가 될 때 계속 왼발 앞꿈치에 있게 되면은 몸이 너무 앞으로 쏠리게 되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치고 나서 앞쪽으로 쏟아지는 분들이고, 팔로스루 동작에서는 거의 임팩트 동작에서 느껴도 되는데 임팩트가 될 때는 체중을 다시 왼발 뒤꿈치 쪽으로 가져와야 돼요. 그래야지 몸의 밸런스가 잡힐 수가 있어요. 클럽 헤드를 멀리 던지다 보면 온 그 원심력 때문에 온 에너지가 몸에서부터 멀어지잖아요. 이거를 왼발 뒤꿈치 쪽으로 가져와야지 몸의 밸런스가 잡힐 수가 있어요. 헤드는 저쪽으로 던지고 몸은 뒤쪽에 남아 있는 거죠. 그래야지 공이 강하게 맞을 수가 있죠. 밸런스가 잡히고 그 상태에서 피니쉬를 하면 됩니다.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스윙을 하는 도중에 내 체중 이동은 약간 이렇게 팔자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스윙 하면서 오른발 앞꿈치 유지, 전환될 때 오른발 뒤꿈치, 다운스윙 될 때 왼발 앞꿈치, 그리고 팔로스루 피니시 하면서 왼발 뒤꿈치. 그렇게 해서 이제 밸런스를 잡으면 돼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거, 거의 모든 골퍼들에게 다 해당이 되는 상태인데요. 내가 스윙하면서 스윙하는데 거의 한 일 초밖에 안 걸려요. 아무리 스윙을 천천히 한다 그래도 한 일, 일 점 이오 초, 일 점 오 초 이내에 다 임팩까지 다 피니시까지 다 끝나는데, 내가 스윙하면서 요 짧은 순간에 어, 오른발 앞꿈치, 오른발 뒤꿈치, 왼발 앞꿈치, 왼발 뒤꿈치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제가 한번 쳐볼까요? 내 발바닥에 체중을 그대로 느껴가면서 공을 어떻게 쳤는지도 모르겠어요. 온 신경이 발바닥에 가 있으니까 내가 스윙이 제대로 됐는지, 공이 뭐 지금 조금 밀려 맞긴 했는데 그냥 뭐 스윙은 대충 되긴 된 것 같은데, 이렇게는 사실 공을 못 칩니다. 그래서 발바닥에 내가 체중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그냥 이론적으로만 이해를 하시고, 우리가 스윙을 할 때는 사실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들이 있어요.